꿈에서는 원숭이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원숭이에 관련된 의미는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의미로는 처세술에 강한 사람이나 교활한 사람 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재주꾼, 배우, 질투 많은 사람, 사기꾼, 중개인, 기술, 미숙함 등으로 보통 이러한 의미로 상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원숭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꿈의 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의 눈이 반짝거리고 있는 꿈, 새끼 원숭이를 보는 꿈, 새끼 원숭이가 울거나 기분이 나빠 보였던 꿈, 새끼 원숭이를 안고 있는 꿈, 하얀 원숭이를 보는 꿈, 여러 마리의 원숭이를 보는 꿈, 원숭이들끼리 다정하게 서로 이를 잡아주고 핥아주는 꿈, 원숭이끼리 서로 끌어안고 키스하는 꿈, 많은 원숭이들이 이리저리 날뛰는 꿈, 원숭이가 집 안으로 들어오는 꿈, 하얀 원숭이들이 집 안으로 들어와 놀라는 꿈, 원숭이에게 먹이를 주거나 기르는 꿈, 원숭이를 잡으려다가 놓치는 꿈. 원숭이가 달아나려고 하는 꿈. 원숭이가 도망치는 꿈. 원숭이끼리 서로 싸우는 꿈. 자신이 원숭이와 싸우는 꿈. 원숭이가 자기를 위로해 주는 꿈. 원숭이가 정면으로 자신을 노려보는 꿈. 원숭이가 놀리는 것을 보는 꿈. 원숭이떼에게 괴롭힘을 당하거나 조롱당하는 꿈. 원숭이에게 쫓기는 꿈. 원숭이에게 물리는 꿈. 원숭이에게 습격당하는 꿈. 원숭이 등에 올라타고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꿈. 원숭이가 큰 나무나 언덕에 올라가는 꿈. 원숭이가 나무를 타고 내려와 언덕을 미끄러져 내려가는 꿈. 원숭이가 나무 위에서 발을 헛디뎌 땅으로 떨어지는 꿈.
원숭이가 바나나 나무를 타고 올라가 바나나를 따먹는 꿈. 바나나를 먹는 원숭이를 보는 꿈. 원숭이가 바나나 껍질로 미끄럼을 타고 있는 꿈. 옷을 입고 있는 원숭이를 보는 꿈. 여러가지 빛깔의 옷을 입은 원숭이들이 보이는 꿈. 원숭이가 재주를 부리는 꿈. 사람이 많은 곳에서 원숭이가 재주를 부리는 꿈. 원숭이가 말을 하거나 노래를 부르는 꿈. 원숭이가 너구리와 함께 놀고 있는 꿈. 원숭이를 그렸는데 호랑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 꿈. 원숭이가 짖거나 우는 꿈. 원숭이가 남의 물건을 도둑질하는 것을 보는 꿈. 다리가 부러진 원숭이를 보는 꿈. 원숭이가 대추를 던져서 먹는 꿈. 죽은 원숭이를 보는 꿈. 원숭이를 죽이는 꿈.
원숭이 고기를 먹는 꿈. 자신이 원숭이가 되는 꿈. 많은 사람이 원숭이가 되는 꿈. 지금까지 원숭이에 대해서 여러가지 상황별로 꿈의 몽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일률적인 꿈의 내용보다는 사실은 꿈을 꾸고 있었던 여러분의 기분 상태가 어떠했는지가 더욱 중요하다고 합니다. 꿈을 해석하실 때는 여러분의 기분이 어떠했는지를 더 참고하셔야 합니다. 스스로 만들어내는 긍정의 힘을 믿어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여러분에게 언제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